아이 이뻐. 미쯔야. 계속 잘 거야, 미쯔? 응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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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카야. <laughs> 아이고 졸려. 안 줘봐? 응? 아이 예뻐. 오고 예뻐. 미우도 여기 올려줘? 응? 오빠 여기 올려줘? 자, 뽀뽀. 옳지, 뽀뽀. 옳지, 고마워. 옳지. 미카. 아이고 싫어. 아이고 싫어. <laughs> 오빠 뽀뽀가 더러워? 어? <laughs> 응? 미카 졸려? 응? 아이 똥곱대. 아이 졸려. 응? 출근 안 해? 미카? <laughs> 빨리 일어나요. 오빠 뽀뽀 그만할 거야. 야, 일어나. <laughs> 뭐야, 진짜 뽀뽀 받기 싫어서 일어나는 거야? 고미카? 어? 아이고 졸려, 아이고 졸려, 아이고 졸려, 아이고 졸려. 미우야. 아이고 우리 미우도 이쁘지?
Nope.
<laughs> 미카 내려가는 것 봐. <laughs> 미우야, 이번엔 미우 차례야? 응? 미우도 뽀뽀해줘? 응? 응? <laughs> 가자 미우야. 가자. 가자 가자. 배우야 가자.